사람의 됨됨이를 알 수 있는 말 습관 네 가지. 말은 그 사람의 수준을 그대로 보여줍니다. 딱 몇 마디면 그 사람의 깊이를 짐작할 수 있죠. 사람의 됨됨이를 알 수 있는 말 습관 네 가지입니다. 첫째, 남의 험담보다 남의 장점을 말합니다. 남을 깎아내리는 사람은 결국 자기 얼굴에 먹칠하는 겁니다. 좋은 점을 먼저 보는 사람은 그 마음도 단단하고 따뜻합니다. 둘째, 말이 길지 않고 핵심이 있습니다. 불필요한 말이 많은 사람은 마음이 산만한 경우가 많습니다. 듣기 좋은 말보다 명확한 말이 신뢰를 쌓습니다. 셋째, 나보다 당신이 많은 사람입니다. 늘 자기 이야기만 하는 사람은 상대의 존재를 잊은 사람입니다. 진짜 괜찮은 사람은 늘 상대를 중심에 둡니다. 넷째, 고마움과 미안함을 자주 표현합니다. 감사합니다와 죄송합니다는 작지만 큰 품격입니다. 이 두 말을 자연스럽게 쓰는 사람은 관계를 소중히 여깁니다. 말투는 습관이고 습관은 인격입니다. 그 사람의 됨됨이 말 속에 다 들어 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떤 말 습관을 갖고 있나요?